Okay, guys, up, down, up, and sit on it. Why you guys Yeah.
That's how you do it?
You guys go in the middle. Just go in the middle. Stop, join us.
뭐 하는 거야? <laughs>
Okay, up. If I say up, we go up. If I say down.
야야, 그만해, 그만해. 오늘은 월요일이고요. 지금 break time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런데 한 시 십 분까지라서 이제 일 분 후면 나가야 돼요. 오늘 하루도 화이팅! 음.
아, 왜 찍어요?
나와, 그러니까 빨리 나와.
아니.
빨리 나와. 내 침대에서 나와.
아, 박수는 자연 빨리 보셨대요.
아, 박세빈 선생님한테 오케이 bro 이랬대요.
박세비 너 빨래 있어. 빨리 나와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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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수현 폭력 썼어, 폭력. 와.
이거
빨래개. 얼른 나와.
아, 엄마.
몇 시야 지금? 니네 방 시계는 바꿔놨어?
아, 네.
지금 거의 열 시야.
시계 없어요.
너 방에 시계 없어? 오케이.
인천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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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천이.
나와. 아, 샤론이 다쳐. 그러다 샤론이 지금 부상자. 손가락도 아프고 팔도 아프고.
아, 나한테 출입 값이 있거든? 아, 출입 하나 주는 거야.
안 말해줬잖아.
아, 말을 줬잖아.
아니. 수학 문제씩 고치라고. <laughs> 아니, 엄마.
잘 다녀오십시오.
문 열어주셔야지.
Sorry. 음.
월요일 출근, 월요일이 아니라 화요일이구나. 화요일 출근길입니다. 화이팅. 출근! 우후. 이제 오늘은 화요일이어서 애들이 먼저 스케이트에 가 있거든요. 그래서 저 운전하고 스케이트에 가면 스케이트가 얼추 끝날 시간이 됩니다. 얼른 가자. 하이! 오빠는 어디지? 수고했어.
딱 맞춰 왔어.
안 늦었어? 근데 길을 왜 몰라? 왔다 갔다 하던 길인데. 결, 결국엔 알았지?
아니, 거기로 가야 되는 줄 다른 아빠가 알려줬어.
아빠가? <laughs> 아빠한테 전화했어?
아, 엄마가 하도 안 받아줘. 근데 이거 거- 엄마 이거 반납하면 읽을 책이 보였어.
얼른 하나 빌리던지.
나 다 가져왔겠지?
몰라. 다섯 시 조금 넘었는데 이렇게 어둡다니.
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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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추.
그렇구나. 내리자. 바이바이.
다녀오겠습니다.
안녕. 조금만 앞으로 더 갈게.
빨리 좀. 응, 응.
끝. 집에 갑니다. 집에 가는데 걸리는 시간은 maybe one minute?
세보진 않았지만 그 정도면 충분한 것 같아요. 워낙 가깝기 때문에 난 절대 이 데이, daycare를 그만두지 않을 것이야. 절대, never. 집에 왔는데 우편함 체크를 한번 해보려고 제가 목 빠지게 기다리고 있는 저의 비자가 왔는지 아마 안 왔을 거예요. 광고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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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이거는 내일이긴 한데 알비씨고 뭐가 떨어졌는데 어, 이거는 아마도 엠에스피인 것 같고 비자 넣는 것 같아요.
에이,
Hello, I'm home.
뭘 많이 갖고 왔어? 수화기랑 구모는 다 해놨어, 나. 수학하는데 사십오 분 걸렸다?
진짜? 잘 갔다 와. 이렇게 샤론이는 밴드를 갔습니다. It's a shame that we hardly actually make use of the things we learn in school. It's a shame. It's a shame that we hardly actually make use of the things we learn in school. It's a shame that we hardly actually. 재단 형식의
엄마 저거 봐봐. 유모 저거 저거 뭐냐 저거 내리는 거.
음. 바이바이. 출근합니다. 목요일 출근.
열두 시 십오 분이고 오 분 전에 들어와서 break time을 가지고 있습니다. 오늘은 아이들 한 방에서 재워가지고 요 방이 비었어요. 점심 싸온 거 먹으면서 break time 가지겠습니다. 남은 시간도 화이팅! 퇴근! 퇴근합니다. 퇴근은 빠르게 정시 퇴근. 원래 조금 더 빨리 나오기도 하는데 오늘은 시간 딱 맞춰 나왔네요. 집에 가봅시다. 오늘 남편이 <laughs> 와서 애들이
안녕하세요. 누구세요?
문을 여시오.
아우, 원래 이런 거.
아, 아유, 아유, 오랜만에 왔는데.
아유, 잘 계셨는가?
아유, 잘 있었어?
아, 야, 찍지 마.
<laughs> 왜? 어, 이 정열의, 정열적인 색은 뭐야?
어, 아, 신발.
아, 뭐야? 갱년기야, 뭐야? 뭐 이렇게 시뻘건 색, 시뻘건 색을
왜? 여기서 산 거야, 그때. 여기서 산 거야.
뭐야?
샀어.
쫀득이 뭐야 이거?
히터 틀었어?
아우, 추워. 왜 이렇게 추워, 집이.
반석이
지금 엄청 따뜻한 거야, 오늘.
어?
두덩이.
어제
아, 내가 택시, 아, 기사가 브레이크를 너무 많이 밟아갖고, 아,
운전 너무 개빡하게.
이건 뭐야 이거?
토한 줄 알았어. 너무 힘들었어.
강아지
Unboxing. 어, 내가 좋아하는 쫀득이.
나 추워.
가스, 가스, 가스.
안 뺐어?
아니, 이거 상관없대. 가스통을 굴러다니는.
아, 추워. 해가 언제 나는 거야, 도대체?
그래도 이상하게 서머타임이 해제가 되니까 아침이 밝아졌어. 원래 더 어두웠어. 샤론이 밴드 갈 땐 진짜 어두웠었어. 출근. 출근합니다. 음, 오늘도 아이들 한 방에서 재워가지고 지금 여기서 쉬고 있습니다. 원래 오늘 infant 반이었는데 거기서 한 1시간 백업하다가 다시 toddler로 컴백했습니다. 이거는 제가 almond powder랑 protein powder 넣고 만드는 건데 진짜 맛있어요. 다이어트 쿠키. 근데 다이어트는 안 된다. Break time 가지고 나가서 또 열심히 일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러면 서린이가 좀 헤드 사주세요.
그런 거 말고 아저씨.
아니, 나 진짜 샤랄라한 드레스 너무 입고 싶어. 이거 이렇게 입고 싶어.
Maybe, could be. I don't know. I just have to find it.
나도 한 입 줘봐. 니네만 먹지 말고. 엄마 우아하게 한 입 주세요. 잘라서.
너무 큰데 이거?
코스트코 찍고 비씨 liquor store에 왔습니다. 오늘은 금요일이니깐요. 열심히 일한 자 즐겨라.
뭐야 이거 할까? 아우!
어.